제임스 와트의 증기기관이라는 동력장치를 이용하여 인류는 새로운 비행장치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프랑스의 앙리 지파르는 대형기구에 증기 엔진과 프로펠러를 달아 스스로의 힘으로 조종이 가능한 길이 사십이 미터의 비행선을 개발했는데요. 그는 비행선을 유선형으로 만들어 공기 저항을 줄였고 그 속에 가벼운 증기기관을 설치하여 천팔백 미터의 높이를 시속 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이십칠 킬로미터를 비행하였습니다. 이것이 동력을 이용하여 방향을 조종하면서 하늘을 비행한 최초의 비행이었는데요. 이후 무게가 가벼운 가솔린 엔진이 개발되면서 비행선의 전성시대가 열리게 되었습니다. 천팔백구십팔 년 브라질의 산투스 두몽은 두몽 비행선 일 호를 개발하여 파리 상공을 자유롭게 비행하였습니다. 천구백 년 독일의 체펠린 백작은 대형 경식 비행선을 만들어 군용 및 민간용으로 제작했어요. 그러나 비행선의 제왕이라 불리던 힌덴부르크호가 천구백삼십칠 년 오월 육일 미국 뉴저지주의 레이크허스트 공항 상공에서 폭발 사고로 추락한 이후 안전성의 문제 등으로 점차 사라져갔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재미없게 보셨더라도 좋아요와 구독 버튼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